안녕하세요, 오윤기컴퓨터입니다. 예, 오늘은 여러가지 부품들이 쭉 진열이 돼 있죠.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신품들은 아니고 이제 중고 부품들입니다. 뭐 메인보드 씨피유부터 해서 케이스까지 이제 모두 중고 부품인데, 어, 왜 제가 이렇게 중고 부품을 촬영을 하냐면 오늘 이 중고 부품들을 이용해서 조립을 할 거예요. 조립을 할 건데 그 중에서도 조립 대행입니다. 오늘 손님이 부품들을, 어, 당근마켓을 통해서 하나하나 다 모아서 이렇게 갖고 오셨어요. 그러니까 신품 조립 대행이 아니라 중고 부품의 조립 대행을 제가 지금 한다는 얘기죠. 조금 전에 잠깐 말씀드렸지만, 어, 의뢰하신 손님께서 당근마켓을 통해서 부품 하나하나씩 이렇게 발품 팔아가면서 드래곤볼을 해서 모아오신 그런 부품들이거든요. 음, 용도는 가벼운 게임용이라고 하셨어요. 뭐 서든어택, 롤, 오버워치, 뭐 피파 그 정도 게임만 하실 거라고 하시면서 이제 저한테 조립을 부탁하고 가셨는데, 이렇게 중고 부품들을 드래곤볼 해오셔서 저한테 조립 대행을 해주시는 경우도 처음인 것 같아요. 예. 뭐 부분 중고, 뭐 그래픽카드 값이 워낙에 비싼 시절에 그래픽카드 중고 아니면 뭐 부분적으로 뭐, 음, 씨피유 중고 이런 것들은 많이 해봤지만, 이렇게 모든 부품이 다 중고인 부품들을 드래곤볼 해오셔서 저한테, 어, 조립 대행을 의뢰하신 거는 예, 처음이에요. 일단 손님께서 용도에 맞춰서 이제 부품들은 잘 선택을 해 오셨어요. 어, 간단하게 소개 한번 시켜드려 볼까요? 어떤 부품들인지. 일단 가장 먼저 씨피유입니다. 씨피유는 인텔 사 세대 펜티엄 듀얼 코어고요. 지 삼이사공, 지 삼이사공이라는 모델입니다. 어, 아이 파이브급을 쓰시면 훨씬 더 좋겠지만 뭐 이 정도만 해도 손님이 하시는 게임 정도는 무리 없으실 거예요. 예, 지 삼이사공. 여기다가 메모리는 방열판, 이쁜 방열판이 설치가 되어 있는 메모리 갖고 오셨는데, 방열판이 하나는 이케이 메모리고 하나는 디지웍스 방열판이네요. 실제 메모리는 어떤 메모리가 들어가 있는지 뭐 열어보진 않았거든요. 여기 써있기는 팔 기가라고 하나 써있고 하나는 아무것도 안 써있는데, 음, 팔 기가 두 개시라고 말씀하셨어요. 팔 기가 두 개, 디디알 쓰리죠. 디디알 쓰리 팔 기가 두 개 이렇게 설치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에스에스디는 백이십 기가짜리고요. 에이데이터에서 나온 백이십 기가짜리 에스에스디입니다. 그 다음에 하드디스크. 하드디스크는 웨스턴 디지털에서 나온 일 테라짜리. 뭐 저장용으로 쓰시거나 아니면 C드라이브가 이제 백이십 기가라 약간 부족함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게임 같은 것들을 이 일 테라짜리 하드에다가 설치하실 그럴 의향도 있으신 것 같죠. 다음은 그래픽카드 한번 볼까요? 어, 조텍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아무래도 이제 중고다 보니까 이런 방열판 사이사이에 먼지는 꽤 있어요. 어, 조텍에서 나온 지티엑스 칠육공입니다. 지티엑스 칠육공이고 전원 보조 단자가 육 핀짜리가 두 개나 들어가네요. 게다가 단자는 디비아이 두 개, 에이치디엠아이 한 개, 디피 한 개. 지티엑스 칠육공이기 때문에 이것도 아까 손님이 말씀하신 그런 게임 아무 무리 없이 잘, 아, 돌아갈 겁니다. 메인보드는 씨피유가 사 세대 씨피유니까 이제 사 세대에 맞는 메인보드를 선택하셨어요. 에이치 팔십일 칩셋이고 정확한 모델명은 기가바이트의 에이치 팔십일 엠 디 투 브이라는 모델입니다. 메모리 슬롯은 두 개짜리고 씨피유 보조 전원은 팔 핀. 거기다가 파워 서플라이, 어, 파워 서플라이가 많이 보던 파워는 아니네요. 많이 보던 파워는 아닌데, 어, 써있는 거 보니까 육백이라고 써있는데 정격 육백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그것까지는 모르겠어요. 제조사가 알피티 랜드라고 하는 제조사로 써있고 모델 이름이 에이이지아이에스 육백 에이 게이밍 브이 이 점 삼이라고 써있네요. 뭐 모델링을 이렇게 한 거 보면 육백이 정격이 나오는 모델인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케이블들을 보면 나름 튼실하게 지금 구성이 돼 있거든요. 정격 육백의 제품 같긴 한데 많이 보던 회사가 아니라 조금, 음, 신뢰가 안 가긴 하지만 손님께서 나름 잘 선택을 해 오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케이스를 보여드릴 건데, 아, 씨디롬이 지금 안에 장착이 되어 있네요. 씨디롬은 뭐 달려 있으니까 일단 쓰실 수 있게 연결 같이 해드릴 거고, 그리고 전면에 컴퓨존이라고 써 있네요. 컴퓨존이라고 써 있는 거 보니까 이제 컴퓨존에서 완제품 피씨를, 어, 이제 판매할 때 그럴 때 사용되던 케이스인 것 같습니다. 뒷면에 팬이 하나 있고 전면 팬은 없어요. 네. 전면 팬은 없고 뒷면에만 팬이 하나 있는데 이 정도 사양의 컴퓨터면 뒷면 팬 하나만으로도 뭐 열 뭐 배출하는 데는 크게 문제 없으니까요. 뭐 전면에 유에스비나 뭐 사운드 단자 뭐 이상 없이 작동하겠죠. 이것도 다 한 번씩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조립한 다음에. 자, 조립을 이제 시작할 건데 그래도 조립하기 전에 누드 테스트 한번 해봐야 되겠죠. 손님께서 이렇게 부품을 하나하나 따로따로 구매를 하셨기 때문에 아마 이 양품 여부는 확인이 안 되셨을 것 같아요. 제가 누드 테스트를 통해서 이제 부품들의, 어, 불량이나 양품이나 이런 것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아, 그러고 보니까 손님께서 씨피유 쿨러를 안 갖고 오셨구나. 씨피유 구매하실 때 쿨러 없이 그냥 씨피유만 구매하셨나 보네. 뭐 기본 쿨러로 제가 갖고 있던 거 하나 달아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그 외에 에스에스디나 하드디스크 요런 사타 케이블도 없으신데 뭐 요것도 제가 갖고 있는 걸로 연결해서 설치하도록 할게요. 일단 화면 띄우는 것과 그리고 하드와 에스에스디 인식하는 거 이런 거 다 확인을 해야 되니까 하드랑 에스에스디까지 다 연결을 할게요. 자, 이제 세팅 다 됐고요. 어, 씨피유 쿨러는 일단 임시로 올려놨습니다. 임시로 올려놨고 이제 정식으로 조립하면 기본 쿨러 하나 끼워드릴 거예요. 뭐 이상 없이 화면 잘 뜨고 뭐 윈도우 설치도 이상 없이 잘 되겠죠. 자, 이제 화면 한번 넣어볼게요. 아, 화면이 아니라 <laughs> 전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전원 스타트. 전원 잘 들어가다 꺼졌어요. 다시 들어갑니다.
하... 전원이 들락날락 해요 지금. 아이고, 키보드 반응도 없네요. 일단 하드랑 에스에스디는 빼겠습니다. 하드랑 에스에스디는 빼놓고 화면 띄우는 거 먼저 점검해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사 세대 하스웰도 일반 하스웰이 있고 하스웰 리프레시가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메인보드도 하스웰 시절에 나온 메인보드면 리프레시를 지원을 안 해요. 그래서 이 에이치 팔십일 칩셋의 메인보드도 하스웰 리프레시까지 모두 지원을 하려면, 어, 최신 바이오스를 업데이트를 해야 되거든요. 아마 바이오스가 이제 좀 구버전이라서 이 하스웰 리프레시까지 지원이 안 되는 그런 경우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메인보드에 하스웰 리프레시가 아닌 일반 그냥 하스웰 씨피유를 꽂아서 화면 한번 띄워보면 알 수 있겠네요. 네. 역시 제온 씨피유를 끼니까 지원이 되면서, 어, 메모리나 그래픽카드가 없다는 그런 비품을 내고 있습니다. 다행이네요. <laughs> 다행이에요. 다행히 메인보드 고장은 아니신 것 같고, 다시 한번 손님 씨피유 껴볼게요. 제온 빼고 손님 씨피유. 이게 시중에서 거의 십 년 가까이 사용된 보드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바이오스 업데이트가 다들 돼 있는데 혹시 몰라서 다시 손님 씨피유를 껴봤습니다. 어? 뭐야? 뭐죠? 그렇죠. 바이오스 업데이트가 안 돼 있을 리가 없죠. 화면도 안 떴고 키보드 반응도 없었잖아요, 아까. 근데 지금은 또 비품이 나면서 뭐 정상이라는 이런 시그널이 또 나오네요. 어, 정상 비품 났고 화면 올라오겠죠, 그러면? 예, 올라왔네요. <laughs> 참나. 예, 예. 키보드 살아났고. 그럼 뭐 애초에 멀쩡했었단 얘긴데 왜 아까는 여러 번 했어도 화면도 안 뜨고 전원도 들락날락하고 그랬을까? 그러면 나머지 부품들도 다 연결해서 다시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일단 메모리 두 개 다 끼고 그래픽카드 안 껴봤어요. 다시 내장 그래픽으로. 뭐야? 뭡니까 이건 또. 조금 전에 추가했던 메모리 다시 뺐어요. 얘를 끼니까 안 되네. 골드는 되는데 핑크가 지금 안 먹어요. 핑크가 고장, 핑크 메모리가 고장인지. <laughs> 핑크 또 단독으로 꺼주니까 정상 비품이 납니다. 화면 뜨고.
네, 동시에 꽂으면 안 돼요. 이 메모리 두 개가 모두 방열판으로 이렇게 덮여 있다 보니까 제조사가 어디 건지를 저도 모르거든요. 그렇다고 해도 제조사가 다르다고 해도 이렇게 뭐 충돌이 나거나 그러지는 않을 텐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같이 꽂으면 안 돼요 지금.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요? 메인보드 불량도 아니고 메모리 불량도 아니고 이 메모리 두 개만 같이 꽂으면 안 되는데, 아, 참. 그렇다고 이 팔 기가 메모리를 제가 갖고 있던 거랑 교환을 해드리는 것도 조금 그렇고요. 어, 저한테 구매하신 게 아니고 이제 따로 구매해 오신 거기 때문에 이걸 또 제가 갖고 있는 다른 메모리랑 바꿔서 설치를 해드리는 것도 조금, 예, 애매합니다. 일단 메모리는 뭐 할 수 없습니다. 메모리는 일단 하나만 꽂고 그 다음에 뭐 다른 부품 테스트, 그래픽카드 테스트까지 마저 해볼게요. 이렇게 되면 이제 그래픽카드도 이상 없고요. 그러면 하드디스크랑 에스에스디까지 연결해서 인식 제대로 되는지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지금 하드디스크랑 에스에스디까지 연결했고요. 손님이 가져오신 부품은 요 메모리 하나만 빼고 전부 연결한 겁니다. 전원 넣었고요. 비품, 정상 비품 났고, 하드랑 에스에스디 인식도 잘 됩니다. 네, 에스에스디는 에이데이터 에스피오오십, 거기다가 하드디스크 웨스턴 디지털 일 테라짜리 인식 두 개 다 잘 되네요. 바이오스 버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예, 현재 바이오스 버전은 에프비 버전이고 최신 바이오스가 뭔지 한번 확인해 봐서 업데이트를 할 수 있으면 업데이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예, 제가 지금 검색을 해봤더니, 어, 신버전이 있네요. 에프비 버전 다음에 에프씨 버전이 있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다운로드 받았고요. 업데이트 해볼게요. 아이고야, 다운됐습니다. 아이고, 이거 왜 이래. 큐플래시 들어간 순간 멈춰버렸네. 그래도 다행히 바이오스 업데이트하는 과정까지 안 가서 멈춰버렸기 때문에 뭐 메인보드가 이상이 생겨서 못 쓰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은데요. 어, 말이, <laughs> 말이, 말이 더듬어지네. 어, 나왔다. 왜 이렇게 늦어? 아, 깜짝 놀랐네. 한 삼십 초 이상 있다가 떴어요. 그냥 끌려고 하는 찰나에 그냥 떴거든요. 계속 진행해도 될까요, 이거? 괜히 하다가 더 잘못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도, 어, 해보겠습니다. <laughs> 해볼게요. 어, 왜 거기서 한참 머물고 있다가 안 넘어서 깜짝 놀랐네요. 다행히도 그 다음부터는 이상 없이 바로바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래서 바이오스 업데이트는 웬만하면 안 하려고 그러거든요. 지금도 할까 말까 많이 고민하다가 하긴 하는 건데, 어, 최신 바이오스가 없길 바라고 찾아봤더니 에프씨 버전이 또 있는 거예요. 기왕 마음 먹은 거 해보자 하고 하는 건데 다행입니다. <laughs> 다행히 예, 진행은 되고 있어요. 자, 바이오스 업데이트 됐고 다시 들어가 볼게요. 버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에프씨 버전으로 업데이트 됐습니다. 예, 바이오스 버전 에프씨. 메모리를 동시에 인식을 할까요?
안 됩니다. <laughs> 역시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해봤지만 동시에 인식을 못하네요. 분명히 각각의 메모리 이상도 아니고 메인보드의 이상도 아니고 메모리 슬롯 이상도 아니에요. 이 메모리 두 개가 서로 이제 뭐 충돌이 나는 그런 현상인데, 다른 메인보드에서 테스트 해보는 거는 사실 큰 의미가 없거든요. 어차피 손님께서는 이 보드를 다른 보드로 바꿀 건 아니시잖아요, 어차피. 그런데 그래도, 그래도 다른 보드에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바뀐 메인보드에서는 과연 어떨지. 어이구, 여기서도 안 되네. 바로 비품이 나버리네. 지금 골드 빼고 지금 핑크만 꼈습니다. 음, 비품은 안 나고 바로 화면이 떴네. 어쨌든 화면은 떴어요. 분명히 핑크 하나만 꼈을 때는 이상 없었죠. 골드 하나만 껴볼게요. 네, 이상 없이 화면 떴어요. 다시 메모리 두 개를 다 꽂아볼게요. 요번에 이, 사 번에 한번 꽂아보겠습니다. 이 번과 사 번에 꽂았고, 음, 예. 확실히 메모리 두 개를 동시에 쓸 수는 없어요, 지금. 다른 메인보드에서도 똑같은 증상이면, 예, 이 메모리 두 개가 충돌이 나는 게 확실합니다. 그러면 다시 손님이 갖고 오신 부품 다 연결하고요. 어, 손님 메모리 둘 중에 하나 꽂고 나머지 슬롯 하나에 제가 갖고 있는 다른 메모리 한번 꽂아볼게요. 삼성 거 사 기가짜리도 충돌이 생기는지. 삼성 메모리는 뭐 거의 충돌을 안 생길 거라고 생각되는데, 어, 충돌이 생기네. 안 되는데. 그러면 골드로 한번 바꿔볼까요? 어, 얘는 안 생겨요. 네, 골드 꽂으니까 안, 예, 골드 꽂으니까 안 생기고, 예, 지금 이 핑크 메모리 때문에, 어, 다른 메모리를 꼈을 때 충돌이 생기네요. 근데 얘 혼자 꼈을 때는 작동이 되고, 그러면 뭐 둘 중에 하나 쓰시더라도 핑크 말고 골드를 쓰시는 게 낫죠. 그래야 뭐 다른 메모리를 추가할 수가 있으니까. 다른 메모리, 삼성 거 말고 그러면 다른 중소기업 거 하나 껴볼까요? 다른 중소기업계 제가 갖고 있는 게 팀그룹 게 있습니다. 팀그룹. 팀그룹 메모리 사 기가. 예, 삼성 거 빼고 팀그룹 메모리 사 기가짜리 꽂았고요. 이상 없는 것 같아요. 예, 이상 없죠. 이 녀석. <laughs> 예, 이 녀석이 아주 그냥 까탈스러운 놈이네요. 지 혼자는 되는데, 어, 다른 놈은, 음, 내 이웃으로 받아들이기 싫다. 그러면 골드 빼고, 골드 빼고 다시 저 핑크 한번 꽂아보죠. 골드 빼고 핑크 스타트. 예, 역시나 저 핑크가 저게 나쁜 놈이네요.
네, 뭐 이 정도 했으면 테스트는 다 확실하게 됐다고 봐야죠. 테스트는 확실하게 다 했고, 그러면 메모리는 핑크는 빼고 골드만 단독으로 쓰시고, 여유 공간에는 뭐 다른 거 하나 이제 구매하셔서 추가하시든지 아니면 그대로 쓰시든지 하시고, 그리고 이 메모리는 손님께서 어떻게 처분을 하셔야 될지 그거는 뭐 손님께서 알아서 하시겠죠. 예. 예, 지금까지 손님께서 갖고 오신 중고 부품들을 다 테스트를 해봤고요. 뭐 테스트하는 과정에서 좀 재밌는 과정도 있었고 특이한 상황도 좀 있었죠. 어, 아쉽게도 팔 기가짜리 두 개를 갖고 오셨는데 두 개 다 쓰실 수는 없는 상황이에요. 그것까지는 테스트가 확실히 됐고, 그리고 다른 부품들, 다른 메인보드나 뭐 씨피유, 그래픽카드, 에스에스디, 뭐 다른 부품들은 그래도 이상은 없어 보이네요. 예, 이후에 조립 과정이나 윈도우 설치 과정은 뭐 큰 특이사항이 없을 것 같아서요. 영상은 여기서 촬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